안녕하세요. 뷰티 디렉터 쥴리쿠입니다. 첫 향수 기억나세요? 저한테 첫 향수는 버버리, 그 달콤달콤한 버버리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나의 그 달콤한 향이 나의 향처럼 해서 향수를 썼어요. 40대 초반이 되니까 향이 이거 뿌리면 과하다 싶을 때가 있어요. 제가 인상이 좀 진하잖아요. 그리고 약간 화려한 편이어서 향수까지 진하면, 생긴 게 진한 사람이 옷을 또 과하게 입으면 부담스럽다? 이 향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40대 들어서면서 향수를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지금도 향수보다는 바디로션, 바디워시, 또 헤어 샴푸, 핸드크림 이런 것들로 나의 향을 살 냄새와 이렇게 mix and match 시켜서 되게 연하게 뿌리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헤어 향만으로도 나의 향을 느낄 수 있고 나의 살냄새를 느낄 수 있는 제품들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헤어만 쓰다듬어도 나의 살냄새와 우아함과 고급스럽게 은은하게 날 수 있는 향들로 제가 4가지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헤어 향기템들은 광고가 아닙니다. 네, 무상으로 제공한 제품들도 있고요. 특정 제품을 광고하기 위함이 아니니까 오해 없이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헤어 향기템은 니치 향수와 편집샵에 마치 내가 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왜 우리 명품관 같은 데 가면 향에 취해서 고급스러움 있잖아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나는샴푸다 라고 출시를 했어요. 제가 또 뷰티 디렉터다 보니까 굳이 책임 판매업자를 말하는 습관이 있어요. 이 브랜드사는 저스트에즈아이엠의 나는샴푸다라는 제품이에요. 얘는 N1하고 N2가 있는데 저는 N2 엠버 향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얘를 쓰고 나서 와, 내가 고급스러운 편집샵, 청담샵 느낌 뭔지 아시죠? 그 외에 고급스러운 명품관 같은 데 가면 향 자체가 고급스러워. 옷마다 니치 향수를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내 헤어에서 나더라고요. 이 향은 제가 머리를 감으면서 거품을 낼 때 어떤 향이 나면은 산에 올라갔을 때 안개 그윽히 머스크 향과 흙내음이 섞이면서 와, 제가 또 향을 맡아보고 싶네요. 근데 이 뒷감은 흙내음, 안개, 나의 살냄새가 뭉치면서 니치 향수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를 안개 속의 흙내음? 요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근데 내가 머리를 감으면서도 예전에는 샴푸들이 플로럴, 시트러스 이렇게 단순했다면 지금은 묵직하면서도 무게감이 있으면서도 내가 헤어에 향이 날 때는 가벼운 느낌 뭔지 아시죠? 그래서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내가 살냄새가 나고 머스크 향에서 그 묵직함이 나를 약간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 내가 느끼는 향을 내가 알잖아요. 너무 좋은 거예요. 얘는 쓰면서도 계속 쓰고 싶어. 향이 좋아서. 근데 제품력도 꽤 좋더라고요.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굉장히 야심작으로 개발한 것 같아요. 샴푸가 3만원대인데 안개 속에 흙내음이 나는 그 머스크 향이 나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두 번째 제품으로는 여러분 바로 클로란이라는 브랜드예요. 클로란이라는 브랜드는 자연유래 성분이 가득한 프랑스의 헤어 브랜드인데 종류별로 우리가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퀴닌 라인, 모발 강화와 풍성한 볼륨감을 주는 라인 중에 하나가 퀴닌이라는 라인인데, 퀴닌이 무슨 나무더라고, 나무 이름이더라고요. 얘를 내가 정말 고민 많이 했어. 얘 호불호 있다. 뿌리자마자 세럼인데 제가 여기다 좀 뿌려볼게요. 얘를 뿌리자마자 향이 아빠 향이야. 근데 뿌리고서 좀 진하잖아요. 두피 세럼 같은 경우는 두피 모공이 막히지 말라고 약간 기본적으로 민트 성분이 있어서 싸한 느낌이 들면서 시원한 감이 있어요. 그 향이 슬쩍 날아가고 나서 주변에서들 이거 뿌리고 나서 저한테 너 향수 바꿨어? 향 되게 고급스럽다. 무슨 향수 뿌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마치 내가 명품 향수, 니치 향수를 뿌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특히나 그 한 달에 한 번 마법이 올 때 여기 두피에 약간 기름이 많이 진다? 그럴 때 뿌리면서 나의 살냄새와 약간 이 고급스러운 niche 퍼퓸의 향기를 헤어에서 느끼고 싶다. 그럴 때 퀴닌 두피 세럼. 물론 이제 두피에도 좋은 샴푸지만 저는 이 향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첫 향이 완전히 강해서 왜 뭐야? 저도 이랬는데 몇 시간 지나고 나서 이거 어디서 나는 향이지 하고 봤더니 얘인 거예요. 호불호가 있어요. 근데 분명히 얘 뿌리고 나서 뒷감으로 아, 이래서 쥴리쿠가 고급 명품 향수, 니치 향수 같은 느낌이 드는구나. 이 퀴닌 세럼, 두피 세럼 하나로 내가 고급스러운 호텔에 있는 느낌이 든다니까요. 클로란의 퀴닌 두피 세럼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헤어 향기템으로 바로 라이아의 단백질 트리트먼트예요. 제가 이거 헤어 트리트먼트 편에서도 라이아를 추천드렸는데 광고 아닙니다. 제가 좋아하면 좀 약간 꽂히는 게 있어요. 근데 얘는 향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잡아서 얘를 트리트먼트하고 차에 타잖아요. 그럼 제 차 안에서 기분 좋은 살냄새 향이 난다니까 이거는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근데 10,000원대예요. 광고 아니에요. 근데 저는 40대 초반이 되면서 사람이 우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40대가 되니까 내가 30대처럼 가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이에서 오는 우아함 있잖아요. 얘가 향이 우아해요. 고급스러운 꽃향 냄새인데 그 뮤게에서 주는 고급스러움과 머스크가 되게 부드럽게 mix and match가 돼서 얘를 트리트먼트 한 날은 따로 헤어 에센스를 바르지 않아요. 이 향으로 헤어 에센스 좀 만들어주세요, 라이아 분들. 저는 10,000원대에 누릴 수 있는 호사 아이템으로 라이아의 헤어 트리트먼트 살냄새로 끝내줍니다. 네 번째 제가 추천드리는 헤어 향기템은 바로 몽클로스 브랜드예요. 몽클로스 보신 적 있나요? 몽클로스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대표님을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이걸 주시면서 요거 괜찮으면 써보고 한번 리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러면서 주셨어요. 제가 아무래도 화장품 업계에 이제 17년 있다 보니까 써보고 별로면 안 하죠. 오늘 제품력보다는 향을 얘기해야 되는데 향! 얘도 호불호 있어요. 저는 약간 중성적인 향을 되게 좋아해요. 몽클로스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리밸런시 실커풀 라인의 향이 더 좋더라고요. 얘는 어떤 향으로 표현하면 좋겠냐면 이 샴푸를 쓰고 나서 드라이를 하는데 내가 마치 호텔 어메니티를 사용한 느낌의 향이 들어요. 약간 남자의 그 고급스러운 토너 향이 나면서 뒷감 자체가 라이트해서 몽클로스 브랜드 자체가 포도가 메인이에요. 포도 메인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향 자체는 베르가못, 네놀리, 오렌지 향이 느껴지면서 무화과 향이 섞였어요. 이 네 가지 성분이 함께 뭉쳐져서 나오는 그 고급스러운 중성적인 향 자체가 얘야말로 정말 편집샵에서 어울릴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제가 몽클로스 샴푸를 쓰면서 이거 뭐 MZ세대 샴푸네 라고 확 느꼈어요. 요즘에 MZ세대들이 좋아하는 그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이 가미되어 있어서 몽클로스 향, 니치 향수로 헤어 향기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제가 저절로 이렇게 노래가 나올 만큼 요 네 가지 헤어 향기템은 제가 쓰고서 와 너무 좋다 했던 헤어 향기템을 오늘 네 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향이 어떻게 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상이 달라지고 나의 브랜드 자체, 이미지 자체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가지 헤어 향기템으로 여러분들 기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아한 향기가 나는 쥴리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